자, 44번입니다. 두 점 AB에 대해서 선분 AB를 3등분하는 두 점을 각각 PQ라고 할 때 AC-BD의 값을 구하시오. 자, 대략적으로 그림을 보면, 자, A점이 있고 B점이 있을 때 이 3등분점, 그러니까 얘를 뭐 P, 얘를 Q라고 한다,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고, 자, 이 P라는 점은 AB, 그러니까 A에서는 1, B에서는 2, 그러니까 1대 2의 내분점. 자, Q는 AB에, 자, A에서 2만큼, B에서 1만큼, 2대 1의 내분점입니다. 자, 그럼 요걸 이용해서 찾겠습니다. 일단 요거부터. 자, X좌표 마이너스 3, 9, Y좌표 2, 8. 어차피 얘도 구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3, 9, 2, 8. 자, 얘는 1, 2, 1, 2, 얘는 2, 1, 2, 1이죠. 자, 그러면 1대2의 내분점, B의 합이 분모. 자, 9 더하기 마이너스 6, 3이 되죠. 3분의 8 더하기 4, 12가 되고요. 그러면 요 점은 1,4가 됩니다. 자, 그리고 요 점 분모는 B합 3. 자, 18 더하기 마이너스 3, 15. 3분의 16 플러스 2, 18. 자, 얘가 5가 되고 얘가 6이 되죠. 자, AC-BD인데 C가 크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A 아니면 얘가 A예요. 그러니까 A, C니까. 근데 C가 크니까 얘가 C, 얘가 A. 그러면 자동적으로 얘가 B, 얘가 D가 됩니다. 따라서 AC-BD는 A와 C의 곱 5, B와 D의 곱 24 빼시면 마이너스 19, 1번이 답이 되죠.